자, 빨리.
알았네, 나는 알았네. 이젠 더 이상 피하지 않으리.
주님 앞에 와.
그렇게.
그 어떻게 그 음을 어떻게 한다고?
주님 앞에 와.
나를 맡겼네.
나를 맡겼네.
진정 기쁜 날이었네.
진정 기쁜 날이었네. 사모님은 막 배운 수제자 시작.
알았네, 나는 알았네.
근데 이제 교회에서 만약에 그렇게 하면 너무 이제 트롯 같잖아요.
그쵸, 그쵸. 예, 예, 맞아.
그래서 그거를 너무 이제 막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알았네.
네.
아, 중요한 건 한숨으로 가면 돼요.
응. 한숨, 한숨.
이게 왜 그러냐면은 아이 또 알았네 이게 이렇게 막 흘러가잖아 막 이렇게 저거처럼 알았네 나는 알았네 이젠 더 피하지 않으리 꽤 맡겼네 진정 기쁜 날이었네.
중간 끝이 맞아. 네, 네. 네.
사명도 마찬가지예요. 사명 같은 주님이 홀로 이게 올라가면은 가요가 되잖아요.
예.
주님이 홀로 주님이 홀로 가신 그 길 나도 따 이렇게 따 올라가면 올라가면 이제 나도 이제 올라간단 말이에요. 나도 따라가오. 제가 높게 잡았어요.
그게 너무 높게 잡으셨어요.
네. 모든 물과 피를 흘리신 나도 가오.
야, 음을 높게 잡으니까 더 좋다.
내가 내가 그 오카리나 부르는 연습하듯이 내 음정을 맞추기 위해서 연습을. 도레미파솔라시도 도시라솔파미레도 도레미파솔라시도. 그 음을 자꾸 귀에 익히셔야 돼요. 그래서 이 음을 땡 치면 무슨 음인지는 몰라도 땡 요게 나와야 돼요. 그게 안 나오면 노래하기가 힘들어요. 발성을 한번 가르쳐줘도 그 음정을 정확하지 못하면 음정에 맞춰서 노래를 하면서 그게 발성이 되는 건데 안 되죠.
제가 만약에 하나님, 하나님이라는 것을 듣고서 공부를 했는데 내가 하나님을 말을 못하면 <laughs> 다 낼 수가 없잖아요. 머릿속으로 말고 눈으로는 볼 수 있어요. 근데 말이 안 나와.
어,
근데 말하는 법을 배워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입 모양도 아, 에, 이, 오, 우.
음,
거울을 보시면서 아, 에, 이, 오, 우.
음, 음, 음.
표준 그 입 모양 있잖아요. 그 입 모양대로 정도는 해주셔야 돼. 근데 막 지금 해보세요. 아이, 오.
아, 에, 이, 오, 우.
예. 되게 뭐랄까 좀 적극성이 떨어지시거든요.
십 분 만에 요리를 한 거야 이게. 어? 독일 독일에서 오는 사람은 어떻게 짜장면을 먹일 수 있냐.
감사합니다. 기도를 하고
음, 야 정말. 한다.
네, 격하게 환영합니다.
어.
<laughs>
안녕하세요.
독일에서 우리 이상훈이가 왔습니다.
네, 유명인. 네,
야, 아니 일
환영합니다.
환영합니다.
반갑습니다.
년이 여기 한국 계신 분 되게 짧고 저는 왜 이렇게 길어요?
그쵸, 맞아. 맞아, 맞아. 아, 고생하셨어요.
하루 하루하루 계속 지금 세 번인데도 안 나오네.
야, 빨리 밥 먹어.
잘 먹겠습니다.
이건 오리냐?
야, 이게 뭐야 이게 또?
아니요. 갈매기살이에요.
어, 갈매기살이야?
예.
이건 호박.
짜장면 한 그릇으로 그냥 제가
그럴 수는 없지.
아, 그럴 수 없죠.
맛있게 드십시오.
그냥 왕후의 반찬을 먹으려고 그랬는데
아, 그럴 수 없죠.
와,
아유.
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
환영합니다.
자, 그럼 도로 하지 말고요. 아, 아,
아, 아.
효경이 개인 레슨을 이상훈이가 하기로 했습니다.
하모니를 만드시네. <laughs>
새벽기도 새벽에 도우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지 않으면 아무리 아프고 아무리 피곤해도 파수꾼이 새벽을 기다리는 같이 옛날 먹을 게 없던 시절에 별 보고 나갔다가 별 보고 그때는 새벽 기도가 네 시였어요. 근데 지금 성도들은 배가 불러. 하나님이 그렇게 필요하지 않아. 절박함이 없어. 아직 자기가 하나님께 아쉬움이 없는 거지. 자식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던 엄마들 그 시대에 난 태어났어. 지금 엄마들은 그냥 자식 돈 가지고 키우면 되는 줄 알아. 그래서 자식을 위해서 새벽에 눈물을 흘려 기도하는 엄마들이 없어. 내 시대에는 새벽마다 자녀를 위해 기도하는 엄마들이 있었어.